포토샵 초보를 위한 사진 강좌 사진이 조아 채널의 사진작가 박용주입니다. 역광사진을 촬영했을 때 얼굴이 어둡게 나오는 현상이 생기는데 얼굴을 밝게 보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역광 촬영으로 얼굴이 어둡게 찍힌 사진을 보정하는 방법입니다. 선택의 색상 범위, 여기서 밝은 쪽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이때 반전을 시켜줘야 되겠죠. Ctrl Shift I, Ctrl Shift I 선택 반전입니다. 그리고 Ctrl J 하면 어두워진 부분이 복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블렌드 모드를 스크린으로 바꿔줍니다. 불투명도를 조금 조절해 주시고요. 그리고 색조 채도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채도를 조금 낮춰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